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이 양력으로는 십일월 이십오일이고요. 음력으로는 십일월 이일입니다. 임오일 말날이고요. 지금 시각은 열두 시가 조금 넘은 시각입니다. 어, 법당에 시주할머님 초에만 불을 밝혀서 또 기도 정성을 드리고 있습니다. 항상 제자는 해자 축시에 기도 정성을 들여서 신령님과 소통을 하고 또 이렇게 이 영검을 받을 수 있도록 늘 이 법당 기도를 잘 드려야 합니다. 오늘 서도령은 시주할머님 전안에 초만 밝혀서 또 밤새 기도 정성 드릴 예정입니다. 네, 부엌에는 조왕할머님 당에 초를 밝혀서 또 입구에는 건립 신당에 향로에 향을 꽂아서 기도 정성을 드릴 예정입니다. 조왕은 불을 관장하는 신령님이시고 조왕할머님은 또 부엌을 또 관장하는 신령님이시기도 합니다. 팔만 사천의 군사를 거느렸고 시주할머님이 삼만 삼천의 군사를 거느린 만큼 이 조왕할머님 또한 이 기도 정성을 잘 드려야 되고 가정이 화목하려면 이 조왕할머님 초에 불을 잘 밝혀야 됩니다. 모든 가정이 화목을 하고 또 이렇게 싸우는 일이 없고 다투는 일이 없고 항상 집안이 화기애애하고 이 주방에는 음식 냄새가 나게끔 늘 가정이 무탈할 수 있도록 기도 정성을 드리겠습니다. 네, 오늘도 이 법당에 초를 밝혀서 또 시주할머님 전안에 기도 정성을 들여서 신도님들에게 영검 받아가지고 올바른 점사를 내리고 올바른 방향을 갈 수 있도록 기도 정성을 드리겠습니다. 모든 신도님들 성불 받으시고요. 방송을 보시는 모든 분들 성불 받으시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